오늘 하늘이 종일 어둡습니다. 일부 지역에는 약하게 비도 오락가락 내리고 있는데요. 내일 오전까지 광주와 전남 지역에 5에서 10mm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년보다 포근한 날씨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광주의 한낮 기온이 18.6도까지 올랐는데요. 내일과 모레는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 아침 기온도 14도에서 시작해 한낮 기온 20도 이상으로 올라 포근하겠고요. 일요일 낮부터 점차 추워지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도 대체로 흐리고 아침 기온 오늘보다 1도에서 7도가량이나 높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담양과 광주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19도, 고흥 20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20도, 영암과 무안 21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일요일 낮부터 점차 찬바람이 불겠는데요. 월요일에는 아침 기온과 낮 기온 모두 한 자릿수로 내려가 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